할렐루야. 이제 금년에도 또 오늘부터 4주간 동안 우리 대림절을 또 보내게 됩니다. 우리 앞에 현수막에 보면은 구주 오심을 기다리며, 이번 한 달 동안에는요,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많은 다양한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어떻게 주를 맞이했는지 그들을 함께 보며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 물론 저도 기다리고 여러분도 기다리지만 세상 사람들도 성탄을 또 기다립니다. 아이들이 성탄을 기다린다고 하면 왜 기다리겠습니까? 아이들은요, 성탄이 되면 귀한 선물을 기대하며 성탄을 기다립니다. 장사하는 분들은요, 왜 성탄을 기다리겠습니까? 힘들고 어려운 시절, 그래도 성탄 시즌이 되면 좀 낫겠거니 하는 마음으로 성탄을 기다립니다. 청춘 남녀들은 성탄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다리겠습니까? 특별한 이벤트를 만들어서 서로 만남을 갖고 사랑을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성탄을 또한 기다립니다. 하지만 우리들이 기다리는 것과는 사뭇 다르지 않겠습니까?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 가운데 오늘 본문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 그는 왜 성탄을 기다렸냐면 하나님의 위로하심과 세상을 구원할 그 메시아를 기다리는 마음으로 성탄을 기다렸습니다. 오늘 25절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에서 얘기합니다. 이 사람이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겠습니까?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은요, 첫째는 의롭고, 둘째는 경건하며, 셋째는 이스라엘 위로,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기다리는 사람, 그리고 넷째는 주님의 오심을 보기 전에는 결코 죽지 아니하겠다고 하는 믿음을 고백한 사람. 여러분도 이 시므온 같은 마음을 가지고 성탄에 기다리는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아마 올해는 그 누구보다도 주님이 오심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마음속에 어떤 주님을 기다릴까? 주님의 위로하심을 기다릴 줄 분명히 믿습니다. 이 시므온이 위로를 기다린 자라라고 하는 이 말씀과 같이 성탄을 우리가 기다릴 때 무엇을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다릴까? 이번에는 주님의 위로함이 있었으면 좋겠다. 여러분, 주님의 위로가 정말 여러분 기다려지십니까? 내가 힘들고 어려울 때 그 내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내 마음을 알아주시고 헤아려 주시며 어루만져 주시고 위로해 줄 수 있는 그 주님을 여러분은 기다리십니까? 올해는 코로나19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지쳐있고 힘들어합니다. 올해 우리 현수막에도 이쪽에 보니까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모두에게 따뜻한 크리스마스. 힘든 시절 정말 모든 사람에게 정말 따뜻함으로 위로받을 수 있는 성탄이 되었으면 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이쪽에는 그런 것을 붙여놓았습니다. 예수님 당시 팔레스타인의 상황을 보면 로마라고 하는 나라의 속국이었습니다. 로마 정부는 자신의 속국인 이스라엘을 향해서 과도한 세금을 거둬들입니다. 가뜩이나 살기 어려운 그 현실에서 세금을 빼앗아가니 그들의 삶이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절대적인 빈곤에 시달렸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신적인 지주인 당시의 유대교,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살아가는 백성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주기는커녕 타락할 대로 타락하여서 오히려 백성들에게 절망을 주고 고통을 주는 그런 것으로 전락해 버리고 말았습니다. 당시 유대교에는 사람들을 구원할 만한 어떠한 메시지도 없었고 어떤 노력도 없었으며 어떠한 어떤 행사도 그들은 갖지를 못했습니다. 게다가 당시에 가장 어렵다고 하는 가난하고 소외당한 사람들, 마음 둘 곳도 없고 의지할 데도 없어졌습니다. 여러분, 이런 상황이 되면 누구를 기다리겠습니까? 이사야 때부터 계속해서 메시아의 오심, 그 백성들은 누구보다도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어서 오시옵소서, 어서 오시옵소서.
메시아를 기다려보니 어떤 사람은 스스로 내가 메시아다라고 자청하는 그런 이들도 나타나게 되었고, 또 어떤 사람은 많은 사람과 달리 좀 독특하게 아주 유명세를 띌 만한 그런 인물이 나타나면 사람들의 마음의 기대감은 혹시 저 사람이 메시아는 아닐까? 저 사람이 우리를 구원할 사람은 아닐까? 그 기대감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그를 따르고 추앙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세례 요한이 당시에 약대 털옷을 입고 요단강에서 수많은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며 회개할 것을, 천국이 가까웠으니 회개하라고 하는 메시지를 전해 나갈 때 사람들은 어떤 마음이 들었겠습니까? 야, 저 사람이 우리가 기다리는 메시아가 아닌가? 그래서 세례 요한에게 찾아가서 당신이 우리에게 오시라고 하는 그 메시아 맞습니까? 이때 그의 대답은 이렇습니다. 나는 너희로 하여금 회개하기 위해서 물로 세례를 주지만 내 뒤에 오시는 이는 나보다 능력이 많으시니. 이 대답은요, 너희들이 나를 메시아로 자꾸 바라보지만 나는 메시아가 아니니라. 내 뒤에 오실 그분이 메시아니라. 나는 다만 그분의 오심을 준비하고 예비하는 준비자일 뿐이라고 그는 얘기해 주었습니다. 사람들이 그렇습니까? 한번 마음을 두면요, 계속 기대감을 갖는 마음이 있지 않겠습니까? 세례 요한이 헤롯에게 붙잡혀서 순교를 당합니다. 그때 사람들은 또 실망합니다. 아, 저 사람도 아니구나. 이처럼 사람들은 이 어려운 시절을 자신들을 구원하고 위로해주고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나갈 메시아에 대한 아주 간절한 목마름이 그들 가운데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므온이라는 사람도 바로 메시아를 기다리는 사람 중에 하나였습니다. 오늘 25절에 뒤에 보니까요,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위로를 기다린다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위로를 기다린다고 할 때 이 시므온만 위로를 기다린 것이 아니라 당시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삶이 힘들고 어려워지다 보니까, 희망이 없어지다 보니까 메시아에 대한 그 간절함의 모습이 이 단어에 묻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시몬이라는 사람도 그 역시 이 나라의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게 되었고 자기 평생에 그분을 만나는 것이 자기의 소원이라고 해 나갔던 것입니다. 그 결과 놀랍게도요, 그는 예수님 만나게 되었습니다. 할렐루야. 분명히 예수님이 오신다고 했고 많은 사람들은 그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정작 예수님이 오시게 되었을 때 모든 사람이 메시아를 만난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기다렸던 사람만이 예수님을 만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기다리는 사람에게 성탄의 기쁨이 임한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우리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기다립니다. 누구나 다 예수님을 기다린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이 시므온과 같이 주를 진짜 만날 수 있는 그런 축복을 얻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금번 성탄절을 임할 때에 이번에는 정말 주님의 위로하심을 기다리며 또 준비하는 그런 우리 한 달 절기가 되될 줄 분명히 압니다. 어떤 마음으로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첫째는요, 여러분 의롭고 경건한 믿음으로 성탄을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당시 모든 사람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정작 메시아를 맞이하고 알아본 사람은요, 몇 사람 되지 않았습니다. 아니, 메시아를 기다렸지만 그들은요, 실상은 메시아를 기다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메시아가 오면 안 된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입으로만 메시아가 어서 오라고 하는 마음을 그들은 입으로 내뱉었을 뿐입니다. 너무나 이중적이 아니겠습니까? 어느 우리의 신앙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성도들의 신앙도 너무 이중적일 때가 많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다 믿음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믿습니다. 구원받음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정말 영원하고 모든 것이 다 주어졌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귀한 나라라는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누구나 다 가고 싶어 합니다. 제가 만일 그분에게 천국 어서 가셔야지요, 좋아하겠습니까? 싫어하겠습니까? 아마 대부분이요. 아니 목사님, 섭섭하게 무슨 말을 그렇게 하십니까? 아직 때가 안 됐어요. 아직 내 때가 아닙니다. 늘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 얘기하는데 우리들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는 믿지만 아직은 아니다라고 하는 마음처럼 살아갈 때가 많다는 이야기입니다. 이유가 무엇입니까? 준비가 안 됐기 때문입니다. 자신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날을 기다리고 기다렸지만 정작 내가 그날이 되었을 때에 내가 하나님 앞에 그 자리에 갈 수 있는지 우리 자신이 자신이 없는 겁니다. 어떤 모습으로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의롭고 경건함으로 기다리셔야 됩니다. 오늘 25절 시몬을 향해서 의로운 사람이라고 말씀은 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의로운 사람, 도덕적으로 착하고 선한 사람을 의로운 사람, 성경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불의를 보면 강력하게 불의와 싸우고 항의할 만한 사람, 그를 의롭다고 말하지 않습니다. 누구를 의롭다고 말하냐면요, 하나님을 믿는 사람을 의롭다고 말하는 겁니다. 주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 하심을 입은 사람들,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들입니다. 할렐루야. 의로운 사람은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람들입니다. 마음을 다하고 성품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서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아는 사람, 그 사람이 의로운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은 의로우신 분 맞으시지요? 시몬을 향해서 또 말합니다. 그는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경건한 사람은 세상에서 살아가지만 세상에 물들지 아니하고 구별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사람을 향해서 경건한 사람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매일 매순간 우리의 주님을 닮아가는 성화를 이루어가는 사람이 경건한 사람입니다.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과 가까워지면 하나님과 가까워지기가 쉽지 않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기 시작하면 세상과는 멀어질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경건한 믿음이라는 것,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세상과 구별되어서 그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사람이 경건한 믿음의 사람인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의 오심을 기다릴 때 어떤 마음을 가지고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어떤 준비를 해야 되겠습니까? 의롭고 하나는 내 믿음이 정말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 주님이 나를 구원하심을 믿는 믿음이 내게 있는가? 이 대림절 기간 동안에 여러분의 믿음이 의롭다라고 정말 확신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절기로 삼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그리고 그 믿음을 가지고 세상 사람들과는 달리 끝까지 믿음의 길로 구별되게 살아가는 그런 결단이 있는 그런 우리 절기로 우리 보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런 믿음을 가진 사람이 주님의 오심을 바라보는 축복 얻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는요, 성탄을 기다릴 때에 낮아짐으로 겸손함으로 우리 기다려야 됩니다. 자신을 낮출 줄 아는 사람이 하나님의 위로하심을 얻는 것입니다. 자신을 낮추지 못하는 사람은요, 주님이 그 마음속에 거할 공간이 없습니다. 주의 말씀을 들어도 말씀이 들리지 않습니다. 나를 낮추고 겸손할 줄 아는 사람이 늘 언제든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주님을 영접할 수 있고 맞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빌립보서 2장 5절 8절의 말씀을 통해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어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라고 했습니다. 근데 그 마음이 어떤 마음이냐면요, 그 말씀 뒷부분에 보니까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라고 됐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으라고 됐는데 그 마음은 어떤 마음이냐면요, 자신을 낮추는 마음입니다. 죽기까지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주님의 마음인 것입니다. 그 마음을 가진 사람이 성탄을 기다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태어나신 베들레헴이라는 곳에 가면 광장 한 곳에 성탄교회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 성탄교회 입구에 보면은 처음에 만들어질 때는 문이 말을 타고 들어갈 만한 큰 문이었는데 어느 순간인가 이게 아니구나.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영접하고 맞이해야 되는데 우리가 어떻게 말을 타고 이렇게 힘있게 장수처럼 들어갈 수 있을까? 우리는 죄인이고 정말 주님 볼 때 아무것도 아닌데 그 마음을 가지고 그 교회 입구의 문을 1m 내외로 줄여놓았습니다.
가진 사람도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한 나라의 왕도 거기 오면요, 다 고개를 숙여야 됩니다. 가난한 사람도 고개를 숙여야 되고요. 모든 사람이 다 고개를 숙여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문을 겸손의 문이라고 그때부터 불려지기 시작합니다. 그 겸손의 문을 통해서 들어가면 맨 앞에 성전 오른쪽에 보면 거기에 가장 깜깜한 곳에 가장 아래에 예수님이 태어난 말구유가 놓여있던 곳에 바로 별 모양이 땅바닥에 붙어 있습니다. 겸손함으로 그 문을 통과한 사람만이 주님의 오심을 영접하고 맞이할 수 있다고 하는 상징적인 의미가 담겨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들, 우리의 관심을 어디에 두어야 되겠습니까? 내가 낮아지지 아니하고서는 늘 이런 성탄 맞이할 때마다 주님은 간데 없이 늘 다른 곳에 분주하고 살아갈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사람들은요, 예수님보다도 예수님이 태어난 곳에 관심이 많습니다. 예수님보다도 성탄의 어떤 이벤트, 화려한 곳에 관심이 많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이 오신 곳은요, 왕궁도 아니었고 화려한 곳도 아니었고 어찌 보면 가장 보잘것없는 가장 누추한 곳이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표현합니다. 맏 아들을 낳아 강보로 싸서 구유에 뉘었으니. 강보라는 것은요, 그냥 면보자기입니다. 거기 화려하게 술을 놓은 것도 아니고 면보자기에 예수님을 싸여서 그 예수님을 말 먹이통에다가 올려놓았다고 됐습니다. 이번 성탄절에는 성탄의 들러리들이 높임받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가 높임받을 수 있도록 우리는 예수님 아래 다 무릎 꿇고 예수님 앞에서 머리 숙일 수 있는, 오직 예수님만 드러내는 그런 우리 대림절이 되어야 될 줄로 분명히 믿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성탄을 기다려야 되겠습니까? 성령 충만함으로 여러분 기다리시 바랍니다. 어쩌면 이 예수님의 오신 이 성탄의 시즌, 이 대림절과 성령 충만함과 무슨 관계일까? 놀랍게도 누가복음에서는요, 그것을 연결해 놓고 있습니다. 오늘 25, 27절까지 말씀 바라보면 성령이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옵니다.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시더라. 첫 번째 나옵니다. 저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 죽지 아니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을 받아 성전에 들어가매, 성령 단어가 이 짧은 절에 세 번씩 나옵니다. 이 시므온이라는 사람의 그의 삶을 가만히 되돌아보니까요, 성령께서 그의 머리 위에 계셨다는 겁니다. 어떤 말입니까? 늘 하나님의 영과 동행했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충만한 상태로서 살아갔다는 이야기입니다. 하나님의 영으로 함께하고 하나님의 영으로 충만하니 하나님의 음성, 성령의 음성이 그에게 들려지게 되었고, 들려진 그 말씀대로 그는 성령의 지시를 받아서 순종함으로 성전에 들어가게 된 것입니다. 누가 예수를 만날 수 있습니까? 누가 성탄에 오신 그리스도를 만날 수 있겠습니까? 평소에 주의 영으로 늘 충만한 이들이 성탄의 축복을 맛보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여러분과 함께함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할 때에 나에게 충만하게 내 머리에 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이 사모하셔야 되고, 늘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일 수 있는 믿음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말씀이 내 마음에 부딪히게 될 때마다 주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따르리다. 순종하며 나가는 성령 충만한 믿음의 신앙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저와 여러분 모두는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들입니다. 2000년 전에 당시 유대인의 사회에 살았던 많은 사람들이 답답하고 어둡고 힘들고 절망적인 순간에 메시아를 그토록 기다려 나갔던 것처럼 오늘 저희들은요, 다시 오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올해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어렵습니까? 가장 힘든 시간에 기다릴 수 있는 메시아가 있다는 것 축복입니다. 여러분이 기다릴 수 있는 예수 그리스도가 있다는 것, 여러분에게는 복이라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다리지만 기다림에 끝나는 것이 아니라 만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영광을 보셔야 되지 않겠습니까? 시므온과 같이 늘 기다리는 마음속에 의롭고 경건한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늘 주님 앞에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영으로 늘 내 안에 충만케 할 수 있도록 그 믿음을 준비하며 성령에 따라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그 마음이 성탄을 기다리는 사람, 주님을 만날 수 있는 자리에 나아가야 될 것을 믿습니다. 기도하십니다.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아들을 기다리며 원래 우리의 믿음이 항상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마라나타의 고백이 되게 하여 주시며 주를 맞이하며 준비하기 위해서 우리의 일상생활이 경건과 겸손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살게 해 주시옵소서. 이번 한 주간도 세상에 나가 살아갈 때마다 그 믿음 가지고 살아갈 때에 주님의 사람, 성령의 사람이 되게 해 주셔서 힘들고 어려운 것들을 이겨내게 하여 주시고 절망 속에서도 희망을 바라볼 수 있는 귀한 신앙 되게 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